네, 모니아 이게 티를 영상을 찍어 놓은 게 다 날라가서 저기 뭐야 그냥 패턴을 가지고 재단을 설명을 드릴게요. 음, 앞판, 그쵸? 앞판 하나 한 장, 여기 앞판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 앞판 한 장인데 여기에 그렇죠. 여기가 A고 여기가 B. 꼭 저기 뭐야 숫자 적어주시고, 아니 숫자란다. 알파벳 B 적어주시고 여기는 A예요. A. 그 다음에 이제 요거가 음, 이렇게 보면은 뒷판이에요. 뒷판. 뒷판. 여기가 뒷판 여기 꼭대기 여기 짧은 쪽 있잖아요. 여기가 B, 여기가 C. 네, 그렇게 해서 음, 재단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다른 데는 다 일 센티미터고 여기 소매 끝만 뭐 삼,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네, 여기 소매끝 이 점 오에서 삼. 얘도 여기 요 끝에만 여기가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그쵸? 여기는 일 센티미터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시접, 어, 안단은 시접을 당연히 저기 뭐야 시접이란다. 안단에 심지를 좀 붙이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뒷판하고 앞판하고 이런 식으로 붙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긴 길이가 있고 여기 짧은 길이가 있잖아요. 얘끼리 B는 B끼리 이렇게 해서 우선 이제 어깨하고 옆선을 받고 이제 남 저기 나중에 이렇게 끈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바, 저기 뭐야 합봉을 할, 할 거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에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가 들어가요. 여기. 그리고 나머지는 이쪽은 다 일 센티미터. 이렇게 아랫단만 조금 더 잡아주시는 거, 이렇게 접어서 바-, 바느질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재단을 하신 다음에는 자, B, A 다 이게 A, B, C, A, B, C, 예, 꼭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각 한 장입니다. 비대칭이라.
두 장 뜨는, 골선 없고 두 장 뜨는 거 아닙니다. 각각 한 장씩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한 장, 한 장인데, 음, 심지 필요 없고, 여기도 여기가 C, B, A. 그러니까 요 전부 다 일 센티미터 잡고요. 여기는, 어, 여기도 여기는 마무리선이잖아요. 여기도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여기도 이 아래, 아래쪽 있잖아요. 둥근 쪽 아래쪽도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무리를 접어서 마무리를 하기 때문에 이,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해가지고 이쪽, 이쪽, 여기까지 이렇게는 전부 좀 시접이 크죠. 나머지는 다 일 센티미터입니다. 알파벳 꼭 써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안단, 안단은, 어, 시접이 모두 일 센티미터고 이런 식으로 두, 저기 뒤안단, 앞안단 저기 뜨셔가지고 여기는 심지를 꼭 붙여주셔야 합니다. 어, 말로 설명하니까 더 쉬운가요? 다음부터 재단샷도 말로 설명해 드릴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모니아 티 예쁘게 만드세요. 네, 모니아 크롭티 어, 패턴 설명부터 할게요. 이게 패턴이 그쵸, 복잡하죠. 이게 비대칭이라 음, 복잡한 만큼 저는 힘들었다는 것만 아, 알아주시고요. 이게 만드는 건 어렵지 않은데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니까 모양이. 그리고 얘가 이런 앞에 이렇게 끈처럼 이렇게 랩처럼 생긴 그런 것들이 또 들어가서, 예, 그 처음 만든 것보다는 약간씩 더 길게 했어요. 한 삼 센티미터씩 더 길게 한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짧아도 배꼽이 보이더라고. 너무 짧, 짧은 것 같아가지고 저기 조금 늘려서, 어, 그레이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씨가 아마 저기 뭐야 알파벳, 알, 알파벳 맞죠? 알파벳 음, 식 저기 뭐야 이 군데군데 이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반드시 표시를 해주셔야지, 그걸 안 해주시면은 그렇죠, 어디가 어딘지 모르시겠죠. 그래서 꼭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가 C, 이제 요거는 이렇게 요런 모양, 이 옆에 이렇게 끈으로 올라가는 이 모양 이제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요게 요 끝이 C고 여기가 중간이 B고 여기가 A입니다. 요거 표시를 저기 뭐야 다 표시를 해주셔서 음, 패턴하고 이제 앞판 뒷판 이게 이 요 패, 요 조각이 앞뒤로 다 들어가는 거라, 예, 요거 다 꼭 표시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음, 지금 이거 이 조각을 달기 전에 앞뒤판, 그쵸? 앞뒤판 아예 설명을 좀 하고 갈게요. 이게, 음, 이제 탈염, 탈염, 그러니까 검정색을 탈염한 거라, 음, 천이 검정색인데 굉장히 부드럽고, 예, 천이 좋아서 탈염을 좀 해봤어요. 근데 역시 탈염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음, 티를 보시면, 자, 앞판 뒷판 가오리잖아요. 가오리기 때문에 앞판 뒷판 겉과 겉을 맞대시고 난 다음에 어깨선, 여기 어깨선, 어깨선, 어, 바느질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 옆선, 옆선 바느질 하시고, 여기도 옆선이 여기 얘는 좀 짧겠죠. 여기, 여기까지 이제 저기 맞닿게 여기까지 옆선을 양쪽 연바란스 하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저기 바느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음, 앞판 뒷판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이제 갖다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어, 앞, 앞판 뒷판 먼저 연결을 하신 다음에 이제 패턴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앞판 뒷판 설명하는 거 잊지, 설명한 거 이해되셨죠? 이쪽은, 음, 긴 거는 긴 거, 긴 자락이 보이죠? 긴 자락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짧은, 짧은 자락은 또 짧은 자락끼리 해서 겉과 겉을 맞대고 합봉을 하시는데, 재단하실 때 유의해야 될 거는 겉과 겉을 맞, 대칭이 되게 하셔야 되겠죠. 이, 그 로니나 이게 언밸런스한 거는 아, 저기 뭐야 대칭이 되게 재단을 하셔야 됩니다. 꼭 그거 신경 쓰셔야 돼요. 네, 그거 신경 안 쓰면 이게 엉망이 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짧은 쪽은 짧은 쪽끼리 붙어야 하고, 긴 쪽은 긴 쪽끼리 붙으셔야, 붙어야 합니다. 그래서 티를, 음, 이렇게 가오리기 때문에 이렇게 허, 저 어깨선하고 옆선만 우선 바느질 하시, 하시고 나서 패턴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요 조각이 여기가 C고 B고 여기가 A입니다. 그래서 요 앞판을 보시면 이 앞판에 음, B가 보이고 A가, A가 보이죠. 그러니까 요까지만 바느질을, A까지만 바느질, 여기는 이 A 밑으로 보이는 이 선은 바느질 할 게 아닙니다. A까지만 바느질 할 거라, 어, 그대로 갖다 그 저기 표시된 선을 B는 B끼리 맞춰서 이렇게 곡선으로 온 다음에 A는 A끼리 또 여기 요 선에 맞추셔야 돼요. 맞추시고 요거는 이제 저쪽으로 이제 저기 뭐야 끈처럼 이렇게 너덜너덜한 거죠. 얘가, 얘가. 그래서 여기 A하고 B하고 맞추신 다음에 지금 이 이쪽 선이 지금 붙어 있는 상태잖아요. 우선 앞뒤판을 연결했기 때문에 여기에 B가 붙은 다음에는 이 C 부분이, 그렇죠. 이 긴 쪽, 에, 앞 뒷판 보시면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뒷판 하도 이거 구겨진 거 보이시죠? 이게 원본인데 <laughs> 하도 돌려 쌓고 그냥 지워 쌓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 지저분하고 난리 났습니다. 요 C 보이시죠? 뒷판 어디냐면 이 뒷판이 이렇게 짧은 쪽이 있다고 했잖아요. 짧은 쪽에서 이렇게 둥근 부분 있잖아요. 그 밑으로 내려가서 이 맨 밑에 아래, 그러니까 이 C가 여기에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가 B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B. B 표시를 안 했네요. 음. 여기가 B. 어, 여기가 B예요. B. 여기서 B, B가 아마 이 B하고 이 B하고 마주, 마주 닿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저기 알파벳을 다 적으세요. 그래갖고 맞춰서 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이 알파벳 적어 놓은 걸 유념하시고 B는 B끼리, A는 A끼리, C는 C끼리 갖다 붙이면 돼요. 그래서 요게, 에, 이렇게 붙을 거예요. 이제 B가 B죠. B 보이시죠? B가 여기에 붙을 것이고 지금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B 보이시죠? B. 여기가 B입니다. B에서 여기 B점에 맞춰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이렇게 음, 요렇게 C가 여기, C가 여기 끝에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음, 요렇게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음, 가오리 먼저 어, 앞판 뒷판 연결하신 다음에 얘만 갖다 붙이시면 돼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A, B, A, B, C를 어, 맞춘, 이렇게 갖다가 맞춰서 거기 그 점에다가 같이 합봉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라 어렵지 않습니다. 보기에는 복잡하죠. 저기 뭐 패턴이, 왜냐면 언밸런스, 그러니까 비대칭이기 때문에 얘가 복잡합니다. 근데 알고 보면 쉬워요. 그러니까 이거 저기 알파벳만 잘 갖다 맞추시면 어렵지 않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요거 바느질하고 음, 마무리 바느질 하는 거 올려드릴게요. 네, 모니아 티, 음, 과정샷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게, 음, 검해가지고 이게 또 탄력을 해서 정신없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게 안쪽이거든요. 그래서 안쪽인데 지금 요, 요 부분이 C, 네, 요, 이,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앞뒤판 붙이고 나서 이제 우리 에이비씨 붙여놓은 데 있잖아요. 이 모양이에요. 요, 요 모양 그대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 C, 그 다음에 B, 여기 옆선 맞춘 데 B, 그 다음에 여기 A, A까지 바느질 하신 다음에는 A가 여기네요. 여기까지 바느질 하신 다음에는 음, 요렇게, 자, 어, 이거는 전부 다 이제 따로 오버를 해야 되겠죠. 여기가 가, 여기가 트임이 있기 때문에, 예, 따로 오버를 하셔가지고 저기 뭐야, 이렇게 가름을 해야 돼요. 여기를 그냥 이쪽 따로 이쪽 따로 같이 통으로 오버를 쳐버리면 얘를 어떻게 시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따로따로 오버를 다 치신 다음에는 이렇게, 저는 오버가 없, 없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했죠. 그래서 여기가 A 지점, A 지점까지 온 다음에는 이제 여기는 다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바늘, 바느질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밑단 접어서 바늘, 바느질 하듯이. 자, 여기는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줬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만 접을 거고, 아랫단은 삼 센티미터를 주겠죠. 삼 센티미터에서 이, 뭐, T는 이 점 오 정도면 T, 이 점 오 위로 접어서 쭉 바느질 하신 다음에 여기 아랫단 다 삼 센티미터 바느질, 삼 센티미터? 예, 삼 센티미터 정도 바느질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도 아마 이 C 옆에 요것도 저기 모니아 아니 L, 엘오티 하듯이, 아니 여기는 그냥 여기 여기까지 오면 여기 접어받고 굳이 그냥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그냥 올라가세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그래서 올라가세요. 그냥 쭉. 그래서 아랫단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다 마무리 하시면 돼요. 네, 접어서 아랫단 접어서 마무리 하시면, 지금 중요한 거는 굉장히 쉬운 티예요. 어렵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음, B점 있잖아요. 여기 짧은 부분 여기랑 이제 여기 긴 부분 옆선하고 이제 위에 어깨선 바느질 한 다음에 이제 얘만 갖다 붙이면 돼요. 아까 얘 설명하듯이 저기 A점까지 붙인 다음에는 나머지는 이제 아랫단 마무리 하시면 되는 거라, 해보시면 이게 굉장히 패턴은 복잡한데 그렇죠? 어렵지 않은 패턴입니다. 네, 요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모르실 것, 모르신다 생각하면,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다이마루 싱글 요 싱글이라고 해서 한쪽으로만 늘어나는 천을 싱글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두껍지 않은 그런 천을 가지고 만드시면 좋고요. 얘는 직기로는 글쎄요, 직기로도 이게 가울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모니아처럼 여기 목도 저기를 할 거예요. 안단 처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안단은 모니아 아니 엘로, 아, 하도 이름이 많아가지고 엘로 안단 처리한 그것처럼 여기도 안단 처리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그것 좀 보시고요. 안단 처리 하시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해서 이제 이 소매도 저기랑 엘로랑 똑같아요. 접어서 바느질, 접어서 바늘 저기 뭐야 바, 저기 박으시면 마무리가 끝나는 거고, 여기 여기 이제 여기가 좀 문제죠. 여기도 갈라서 가름솔 하셔가지고 아래 다 저기 해보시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면, 아, 이 어디를 바느질 해야 되는구나. 요거는 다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참 까먹을 뻔했네요. 요게 음, 이 고리가 있어야 돼요. 얘가 이렇게 이 끈처럼 생긴 게 이제 올라와서 이렇게 엮어줘야 될 거라. 근데 제가 이게 좀 눌린 거라 얘를 아래로, 이 고리 부분을 좀 아래로 내렸는데 좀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게 패턴에 고리 부분이 표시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표시를 어느 점에서 하냐면 이 소매 끝에서 이렇게 지금 시접, 시접은 빼고 하셔야 됩니다. 시접 빼고 소매 끝에서, 그러니까는 패턴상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가 제가 한 게 한 십육 센티미터 했거든요. 여기서 한 이 센티미터 멀리 십사 센티미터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사 센티미터만, 그러니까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고리를 부착을 하는데, 고리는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핀 다음에 그 십사 센티미터 위치에서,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리를 달아주면 됩니다. 고리 길이는 음, 한 오 센티미터, 네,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십사 센티미터 떨어진 이곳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리를 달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얘가, 어, 이쪽 이렇게 이 마무리한 이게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꼭 이런 이렇게 멋스러운 멋스러운 이제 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살짝 주름이 지면서 얘가 이렇게 싹 들어가는 거라. 요, 그래서 요, 요 부분이 예쁜 거라 꼭 끈이 꼭 있으셔야 됩니다. 아니면 이게 끈이 너무 넓다 싶으면 한 사, 저기 삼 센티미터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삼 센티미터. 너무 내려오면 안 되니까 삼 센티미터 정도. 끈은 삼 센티미터만 잡아서 여기 십사, 십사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곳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냥 접어서 위아래로 눌러줬어요. 그래서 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는 끈은 이렇게 사 센티미터, 어, 넓이로 하-, 이렇게 사 센티미터 넓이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접고 일 센티미터 접고 다시 일 센티미터 접어서 끈 만드는 거 다 아시잖아요. 요 끝끝으로 저기 바느질 하시면 요런 끈이 나옵니다. 요런 끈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끈을 지금 여기 아까 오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사, 저기 삼 센티미터만 잡으세요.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잡으세요. 삼 점 오, 삼 점 오만 잡아서 여기, 여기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십사 센티미터 위치에서 삼 점 오 내려온 곳에 끈을 위치하신 다음에 나중에 여기 마무리, 밑에 단 마무리 하신 다음에는 여기다 끼울 거예요. 네, 모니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